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세 사기로 고통을 겪었던 피해자들이 비슷한 피해가 되풀이되는 현실을 막겠다며 직접 행동에 나섰습니다. 세입자들을 보호하는 연대 조직을 만들기로 하고 추진위원회를 발족시켰는데요. 세입자 안전 네트워크 꼼꼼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지원하고 구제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5월 1일 대구 남구 대명동에서 전세 사기 피해를 호소하던 한 30대 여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받지 못한 전세 보증금은 8,400만 원, 유서에는 빚으로만 살아갈 자신이 없다고 했습니다. 너무 억울하고 비참해 살려달라 애원해도 들어주는 곳 한 곳 없다고도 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는 여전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말을 기준으로 국토교통부에 접수된 전세 사기 피해자 신청 접수는 총 5만 6천여 건에 달하고 이 중 3만 4천여 건이 피해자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대구 역시 지난 3일 기준 1,469건이 접수됐습니다. 이 중에서 783건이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는 공개된 수치일 뿐 실제 피해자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같은 피해가 되풀이되는 현실을 막겠다며 세입자들을 보호하는 연대조직 꼼꼼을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그 자체였던 손으로 혼자 이것을 책임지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설립추진위원회에는 전세 사기 피해자와 법률, 노동 등 전문가, 시민단체와 정당 관계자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전국 단위의 단체로 만들 예정이며 현재까지 서울과 경기, 인천 등에서 총 84명의 발기인이 모였습니다.
법률 상담이나 아니면 허그에 대한 지원, 금융 지원 이런 거에 대해서 물으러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가게 되면은 한 사람이 그 여러 번의 상담을 통해서 그 지원을 안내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그것을 원스톱으로 한 명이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우리 피해자가 직접 겪은 상황을 다 설명을 해드리면서 그 피해자분께는 과연 어떠한 지원을 좀 더 해줄 수 있는가를 바로 원스톱으로 할 수 있도록.
세입자 안전 네트워크 꼼꼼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위한 상담과 지원뿐만 아니라 전세 사기 예방 교육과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 등 입법 활동에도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피해자들을 위한 상담 사업을 중심적으로 전세사기 피해를 겪은 피해자들이 직접 상담하는 걸 1차적인 사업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임대차 교육을 진행을 한다거나 그 대상은 시민들과 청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기본 임대차 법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법과 제도를 개선하는 것에도 함께 동참해서 할 예정입니다.
세입자 안전 네트워크 꼼꼼은 내년 상반기 공식 출범을 목표로 단계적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스스로 안전망 구축에 나선 만큼 꼼꼼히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정부가 실질적 주민자치 실현을 위해 운영 중인 주민자치회를 내년부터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각 지자체에선 예산을 편성하고 있는데요. 남구의회에서는 이에 대한 여야 의원들의 의견이 엇갈리면서 당초 예산안보다 절반이 감액됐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구의회가 처음으로 당초 집행부 예산안보다 증액한 내년도 남구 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주민자치회 전환사업, 소상공인 대구로 플랫폼 지원사업, 앞산축제 등 10개 사업 1억 6천여만 원 증액을 의회가 집행부에 역으로 제안했고 조재구 남구청장이 수정안에 동의했습니다. 주민자치회 전환사업 예산은 여야 의원들의 의견이 엇갈려 진통을 겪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지방분권균형발전법 제40조에 근거해 기존 주민자치위원회가 담당하던 주민자치센터 운영 등 주민복지 기능 외에 주민이 직접 의제를 논의하고 정책 과정에 참여토록 한 제도입니다. 현재 전국 144개 시군구 1641개 읍면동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는데 이는 전체 읍면동의 46.1% 수준입니다. 주민자치위원회는 전체의 46.6% 수준인 1655곳에서 운영 중이고 주민자치회와 주민자치위원회 모두 운영하지 않는 곳도 255곳, 7.2%에 이릅니다. 정부는 주민자치회 전면 시행과 법제화를 위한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고 이에 따라 남구청이 편성한 예산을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이 전액 삭감에 나서 의원들 사이에 갈등이 일었습니다.
우리 구는 주민자치회와 주민참여 예산 모두 합쳐도 5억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우리 남구의 주민세가 평균 35억 정도가 치는데 이를 주민자치회와 주민참여예산제로 쓴다면 주민참여가 더욱더 많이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일부 몰지각한 지방의원들이 주민이 준 권한을 마치 자신의 권한으로 착각하고 주민자치를 방해하는.
남구의회는 결국 대화와 타협을 통해 내년도 주민자치회 전환사업 예산 절반을 감액하는 것으로 수정안 가결했습니다.
2026년 본예산에 주민참여 예산을 증액하고 경로당과 또 복지시설, 환경개선, 또 주민쉼터 조성 등 생활 밀착형 사업 투자를 확대를 해서 주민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영역에 예산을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남구의 재정 자립도는 2025년 본예산 기준 10.08%로 전국 구단위 평균 21.78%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실정. 실질적인 주민자치와 지방분권 실현을 위해 지방의회에서도 진영 간 소모적 정쟁보다 주민 이익에 기반한 협력이 요구됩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달성군이 현풍읍 경관 개선 사업을 시행합니다. 현풍 100년 도깨비 시장에 아케이드를 설치하고 현풍천을 수변공원으로 조성해 관광객 유입과 상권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달성군이 현풍읍 경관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의 핵심은 현풍 100년 도깨비 시장 아케이드 설치와 현풍천 경관 개선입니다. 현풍천 주변으로 보행 환경을 개선하고 친환경 목조 조망대를 신설합니다. 하동 근린공원을 다시 조성하는 것도 이번 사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관심을 끄는 사업은 현풍천 개선 사업입니다. 달성군은 현풍천을 수변 공간으로 재정비하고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보행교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현풍읍 도심과 현풍 100년 도깨비 시장을 자연스럽게 연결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현풍 3교와 현풍교 550m 구간에는 수변 무대와 잔디마당, 낙하 분수가 들어섭니다. 이어지는 현풍교와 상리교를 잇는 550m 구간에는 옹벽 개선과 산책로 포장이 이루어집니다. 사업 구간 내 모든 교량에 대해서는 하부 정비 사업도 진행됩니다. 보행 환경 사업도 본격화됩니다. 현풍 3교와 성화교 사이에는 폭 3m 규모의 보행교가 설치됩니다. 현풍교통문화파크와 현풍 100년 도깨비 시장을 연결하는 교량으로 달성군은 이 교량을 현풍읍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육성한다는 방침입니다. 달성군은 지난달 이 사업에 대한 주민 설명회도 열었습니다. 현풍읍 일대 상인과 주민들에게 이 사업의 주요 추진 배경과 향후 구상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직접 설명에 나선 최재훈 달성군수는 현풍 100년 도깨비 시장은 100년 전통의 대표 시장이면서도 현재 추진 중인 중점 사업들과도 유기적으로 연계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다며 시장 주변의 생활 기반이 정비되고 도심 경관과 관광 인프라가 확충된다면 유입객 증가와 상권 활성화에도 실질적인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달서구가 매년 개최해오던 몇몇 축제 예산을 내년도 본예산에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하반기 개최 예정인 축제 예산은 내년 추경에 확보하겠다는 속내는 밝혔는데 이를 두고 일부에서는 달서구의 재정 위기가 현실로 다가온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천혜열 기자입니다.
달서구는 대구 최초의 평생학습도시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지난 2007년부터 달서 평생학습축제를 개최해왔습니다. 주민주도의 제법 큰 행사로 자리매김했는데 내년에는 이 행사가 열릴 수 있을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달서구가 20년 가까이 명맥을 이어오던 이 행사 예산 6천여만 원을 본예산에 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구 재정 상황이 안 좋으니까 이거 내년, 어차피 내년은 선거잖아요, 상반기는. 그래서 상반기는 선거로 인해서 축제나 이런 거를 잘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 하반기로 이게 다 간 걸로 알고 있어요.
평생학습축제뿐만 아니라 내년에 12회째를 맞이하는 달서 북소리 한마당 개최를 위한 예산도 본예산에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의회의 예산 심의 과정에서 삭감된 게 아니라 이 예산 역시 달서구 스스로 반영하지 않은 겁니다.
독소리도 이제 3월과 9월 원래 독서의 날, 책의 날 양쪽에 다 할 수 있는 축제거든요. 근데 선거 전에 60일 전 하고 그게 있으니까 축제를 하기가 힘든 상황이죠. 내년 선거 시기가 겹쳐지니.
달서구는 내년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이 축제의 예산을 확보한다는 계획인데 일부에서는 달서구의 재정 여건을 생각한다면 이마저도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달서구의 통합재정지수는 2020년 138억 6천만 원 적자로 돌아선 이후 매년 적자를 나타냈습니다. 작년에는 적자 폭이 247억 원으로 껑충 뛰기도 했습니다. 같은 시기 자체 세원인 지방세가 차지하는 비중은 2019년 17.43%에서 지난해 14.5%로 감소했고 같은 기간 재정 자립도는 22.61%에서 18.29%로 떨어졌습니다. 재정 운용에 빨간불이 켜진 겁니다. 사회복지에 필요한 비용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경고음은 벌써부터 감지됐습니다. 2018년 결산 예산을 보면 전체 7,035억 원 가운데 사회복지비는 4,223억 원으로 전체의 60%를 차지합니다. 내년 본예산을 보면 전체 1조 1,957억 원 가운데 사회복지비는 8,699억 원입니다. 8년 동안 사회복지비가 105% 증가하는 동안 나머지 예산은 16% 증가하는 것에 그쳤습니다.
사회복지비가 이렇게 늘어난다. 예. 사회복지비가 대부분이다. 상임위 활동을 통하여 2026년도 세입 세출 예산 사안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검토해봐도 재정 운영이 많이 어렵다는 생각만 각인될 정도로 우리 구의 재정상황이 심각해 보입니다. 그 이유는 재정구조 변화에 따른 긴축 재정 운영이 필요했음에도 불구하고 재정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토목사업 위주의 방만한 재정 운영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달서구는 당장 송현 2동 행정복지센터 청사 건립비 30억 원과 보훈회관 건립비 30억 원이 없어 이번 달 추경을 통해 지방채 60억 원을 발행할 계획입니다. 지난 여름 정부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할 당시 자체 예산을 확보하지 못해 주차장 특별회계에서 80억 원을 빌려온 것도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달서구의 재정 상황이 어려워진 이유로는 가장 먼저 방만한 재정 운용을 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구청장 공약사항이나 지방비를 보태야 하는 정부 공모사업에 혈안이 되다 보니 마구잡이식으로 사업을 벌이는 일이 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불러가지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세 개의 프로세스를 가지고 재원 확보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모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 사업 기간이 길어지고 사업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공사비와 인건비 상승 등으로 인해서 당초에 계획했던 예산보다 더 많은 예산을 지출해야 되는 상황들이 지속적으로 악순환적으로 이런 상황들이 초래가 되더라. 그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달서구 재정을 악화시키는 요인이라고 저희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달서구는 에코 전망대 건립과 별빛 천체과학관 건립이라는 굵직한 사업을 앞두고 예산 확보에 진땀을 빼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로 인한 세수 축소, 고령화로 인한 재정위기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달서구의 재정은 붕괴될 것이라는 우려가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국산 담배 위조품을 밀수출하려던 중국인 업자가 세관에 검거됐습니다. 외국에서 만든 위조 담배를 우리나라를 거쳐 담배값이 비싼 호주로 보내려고 했습니다. 구혜희 기자입니다.
테이프로 꽁꽁 쌓인 상자를 열자 우리나라 담배 수십 상자가 쏟아져 나옵니다. 얼핏 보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정상적인 상품 같지만 모두 위조된 상품입니다. 인천 본부세관은 가짜 국산 담배를 호주로 밀수출하려던 국제운송주선업자 40대 중국인 A씨 등 3명을 검거했습니다. 이들이 밀수출하려던 가짜 담배만 모두 20만 갑, 시가로는 12억 원 상당입니다. 캄보디아에서 만든 가짜 국산 담배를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로 들여온 건데 물품도 허위로 신고했습니다. 이 담배 밀수입을 들키지 않기 위해 이런 플라스틱 용기로 속여 신고해 위조 담배를 들여왔습니다. 수사 결과 이들은 중국에서 일회용기로 둔갑한 가짜 국산 담배를 선적해 우리나라로 선적지를 세탁한 뒤 호주로 최종 밀수출하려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호주의 담배 가격은 한 갑당 4만 원, 우리나라의 10배 수준으로 이를 통해 시세 차익을 챙기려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중국이나 동남아에서 실은 화물보다 우리나라에서 선적된 화물의 검사 비율이 낮은 점을 악용하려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에서 바로 이제 호주로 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비싼 비용과 시간을 들이면서 한국을 경유하면서 환적 화물로 위장하였는데요. 한국으로 선적지를 변경하게 되면 호주에서 검사를 회피할 수 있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국가 신인도를 이용한 그런 사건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인천 본부세관은 최근 K담배 열풍으로 국산 담배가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위조 담배 유통 사례가 늘고 있다며 앞으로 이러한 불법 행위를 철저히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구혜입니다.
겨울철 독감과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이른바 RSV가 동시에 유행하고 있습니다. 전주에서는 독감 환자가 지난해보다 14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유철미 기자 보도합니다.
전주시 보건소가 겨울철 호흡기 감염병 확산에 대비해 대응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보건소에 따르면 지난 10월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가 내려진 이후 최근 4주간 평균 증가율은 72.8%로 의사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특히 47주차 기준 의사 환자 분율은 70.9명으로 집계됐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4.8명과 비교해 14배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10월 중순부터 유행이 시작되며 올해는 예년보다 두 달가량 이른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급성 호흡기 감염병 입원 환자도 지난해보다 600명가량 많은 1,591명으로 확인됐습니다. RSV, 즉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감염도 여전히 위협입니다. 검출률은 44주차에 24.1%까지 치솟았다가 소폭 감소했지만 여전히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배 높습니다. 전주시 보건소는 감염병 대책반을 가동해 상시 모니터링 체계를 유지하고 고위험군 보호를 위해 교육시설과 취약시설에 대한 방역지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누리집과 SNS 등을 통해 예방수칙을 홍보하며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마스크 착용 등 개인 위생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B tv 뉴스 유철미입니다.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시작되면서 도로 곳곳에서 결빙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전북에서는 빙판길 차량 9대가 잇따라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눈이 오지 않더라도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김다라 기자입니다.
지난 4일 오전 8시 45분쯤 전북 고창군 성송면의 한 도로에서 차량 9대가 잇따라 추돌했습니다. 앞서가던 승용차가 미끄러져 연석과 충돌했고 뒤따르던 차량들이 차례로 부딪혀 4명이 다쳤습니다. 당시 고창군에는 눈이 내린 뒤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 도로 곳곳이 얼어붙은 상태였습니다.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시작되면서 도로 결빙 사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도로에 얇게 형성되는 살얼음, 이른바 블랙아이스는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겉으로는 마른 도로처럼 보여 운전자가 미처 인지하지 못한 채 그대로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도로 살얼음은 기온이 갑자기 떨어지고 눈이나 습기가 남아있을 때 쉽게 만들어집니다. 터널이나 교량처럼 공기와 맞닿는 면이 많은 구조물에선 노면 온도가 더 빨리 떨어져 위험이 더욱 큽니다.
겨울철에는 당시에 강수 현상이 없었더라도 지면에 물기가 있는 경우 기온이 떨어지거나 지면 온도가 낮은 지역에서는 얼어붙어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도 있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에서 서리 결빙으로 발생한 교통사고는 총 646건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12명이 숨지고 1,016명이 다쳤습니다. 이번 주말 전북에는 눈 소식까지 예보돼 있어 기온 변화에 따라 도로가 얼어붙을 가능성이 큽니다. 서행운전과 안전거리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B tv 뉴스 김다라입니다.
대구 경실련이 성서소각장 2, 3호기의 사용 연장을 결정한 대구시를 상대로 사업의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경실련은 보도자료를 통해 소각장 사용 연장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대구시가 다른 방안에 대해서는 검토조차 하지 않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소각장 1호기 증설에 이어 2, 3호기도 사용 연장을 강행한다면 성서 지역은 최소 20년 이상 또다시 생활 폐기물 소각장이 돼야 한다며 새로운 입지를 찾기 어렵다는 대구시의 입장을 반박했습니다. 경실련은 지금 소각장 주변에는 5개 산업단지와 지역난방공사, 열병합 발전소도 있다며 2, 3호기 사용 연장은 지역적으로 불공평한 일이 아닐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시 상인연합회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10일 호텔 인터불고 엑스코에서 2025년 대구시 상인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박재청 대구시 상인연합회장과 전통시장 상인회, 홍성주 대구시 경제부시장, 이만규 대구시의회 의장, 주호영 국회 부의장, 추경호 국회의원을 비롯한 내빈 등 500여 명이 참석해 소통의 장을 펼쳤습니다. 또 전통시장 활성화 유공자에 대한 시상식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에 대한 이해와 부정유통 방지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대구시는 자원봉사자의 날과 자원봉사 주간을 맞아 10일 중앙컨벤션센터에서 제29회 대구 자원봉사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함께 열린 제23회 대구 자원봉사 대상 시상식에선 대구사랑봉사단 김영란 씨가 대상을 수상했고 대구 글사랑학교 이경채 교장이 대한민국 자원봉사대상 훈장을 받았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대구시 자원봉사센터 설립 30주년 기념 사진전과 자원봉사 수상자들의 활동을 담은 전시회가 함께 열렸습니다.
달성군 가창면 지역사회 무장협의체는 가가호호 사업을 통해 취약가구 노인과 홀몸 노인을 위해 생일상을 제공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의 고령층에게 특별한 날을 지원하고자 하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달서구 상인 3동 청소년 지도협의회는 월곡 초등학교에서 등굣길 간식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내년 3월 폐교를 앞둔 학생들에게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상인 3동은 학생들에게 간식을 나누며 그들의 긍정적인 미래를 응원했습니다. 서구 도시재생지원센터는 달성토성마을에 마을 문화해설사 신규 교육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골목정원 투어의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를 통해 방문객들에게 더 깊이 있는 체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중구청이 근대골목과 Dongseonglo를 주제로 한 일러스트 공모전에서 14작품을 수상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일반부 대상을 받은 작품은 Dongseonglo 관광특구로 놀러오세요이며 학생부 대상은 심장 속의 거리, Dongseonglo가 차지했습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 tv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